네, 올려보세요.
예. 올렸어요?
네, 켜졌죠?
예.
그럼 거기 스위치에 파란 부분 있잖아요. 여기 현장, 여기 스위치.
예.
파란 부분. 여기.
요거.
예.
예.
아니, 그쪽 말고 저쪽으로. 예.
요거.
대보세요.
됐고요.
대고, 그 다음에 여기 RX.
RX?
여기 버튼, 빨간 버튼.
요거?
네, 꾹 눌러주세요. 꾹. 그러면은, 예. 그러면 이렇게 번호 뜨잖아요.
예. 21 다시 아까.
죄송해요. 이거 잡아주시겠어요? 한번 영상 다시 보여드리면은, 이거를 여기를 딱, 여기, 이 마크랑 여기 통신되는 부분이거든요.
예, 예. 그건 알겠죠. 예, 예,
여기를 대고 RX를 꾹 눌러주시면은
예,
이런 소리가 나요. 그럼 RX가 깜빡깜빡거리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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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서 띠 하면서 이렇게 번호가 딱 떠요. 그죠?
그 다음에,
그 다음에 이거 이제는 여기서 아까 제가 이거는 지금 그룹이고, 지금 여기 그룹 individual 있잖아요.
예, 예, 예,
Individual이 개인이에요. 그러니까 아까 23-1번은 개인이라서 individual을 눌러주시고 20, 한번 해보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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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23-3 1.
23-1 누르고, 예,
네. 1 누르고 다시 이번에는 다시 통신 이 갖다 대고 이번에는 TX 꾹.
예, 되고, TX.
소리 나면 다시. 네, 그쵸? 지금 떼면은 에러 떴다고 뜨는 거예요.
잠깐만요, 에러 다시
딱딱 잘 대시고 한 번 더 꾹 대시면은, 잠시만.
예, 한 번 더.
이거 잘 돼야 돼요. <laughs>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딱 TX OK 뜨죠?
예, 예,
그럼 이제 이 등 아까 번호 23-1번이 지금 여기 스위치 들어간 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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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네.
그러면은 예, 껐다 켰다 되는 거예요. 네.
TX가 입력을 시키는 거라고 보면 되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RX가 읽는 거고 TX가 이제 다시 넣는 거.
음, 음.
네.